네, 계속해서 이슬람 문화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공유를 하시고 슬라이드부터 해서, 자, 특별히 이슬람 문화와 기독교 문화의 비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신앙이란 기본적으로 삶을 전제로 하죠. 어, 신앙이 삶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문화적 바탕이 중요합니다. 어떤 문화에서 신앙생활을 하느냐. 예를 들어서 어, 문화가 굉장히 신앙적일 때 종교는 쉽게 성장하고, 문화 자체가 매우 세속적일 때 종교는 쇠퇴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유럽 같은 곳이 지금은 문화가 굉장히 세속화돼 있다는 말이죠. 옛날에는 유럽 문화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굉장히 존귀하게 생각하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하고, 그리고 또 교회를 존귀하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였다면, 지금은 이제 유럽의 사람들의 문화는 뭐 하나님 관심 없고 그저 뭐 열심히 축구 보러 다니고 자신들의 쾌락을 따라 사는 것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아주 세속적인 문화가 넓게 퍼졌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종교가 갈수록 쇠퇴해지는 것이죠. 인간은 기본적으로 환경을 따라가는 속성이 강하기 때문에 신앙적 문화 체계의 조성이 중요합니다. 문화가 세속적인 문화가 되지 않도록 교회가 그 문화를 잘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최근에 유럽 등 서구 지역에 이 기독교 문화는 오히려 약해지고 이슬람 문화가 많이 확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슬람 의상, 이슬람 음식, 그리고 이슬람 종교의식 이런 것들이 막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슬람권에서는 상류 엘리트층에 있는 여성들 중에 이 여성의 차도르, 이 머리에 쓰는 이 옷, 이런 것은 사실 여성을 억압하는 것이죠. 근데 엘리트 여성들이 이 억압하는 문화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 이슬람이, 이슬람 신앙이 결국 우리 사회가 추구해야 될 대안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서구 지역에 왜 이슬람 문화가 확산이 될까요?
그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를 귀하게 생각하고 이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그런 이슬람 문화가 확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문화를 존귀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슬람은 그 문화는 확산이 되어가는 것이죠. 특별히 또 서구에 보면요, 장년 노년층보다 오히려 젊은이들 가운데 이슬람 신앙이 더 강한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참 희한한 일이죠. 보통 어, 종교가 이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게 차세대로 갈수록 이 신앙이 약화되는 것이 일반적인 경향인데, 이슬람의 경우에는 어떻게 이런 교육들을 했는지 이 젊은이들 가운데 더 이슬람을 강하게 믿는, 그래서 어, 이슬람 테러에 가담하는 이런 사람들이 나온단 말이죠. 또 이슬람 세계관을 지향하는 정부, 단체, 법, 은행, 사회복지시설, 교육기관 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터키와 튀니지 이런 나라들은 좀 이슬람 국가지만 세속적 성격이 좀 강하거든요. 근데 이런데도 통치자와 정부가 이슬람의 막강한 잠재력을 깨닫고 이슬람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보이는 그런 형국입니다. 반면 서구는 기독교를 철저히 문화에서 배제하고 사적 영역으로 치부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은 문화를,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를 가지고 자꾸 이렇게 에, 만들어 나가는데, 기독교는 어느새 그냥 기독교란 종교는 하나의 개인 취미와 같은 사적 영역이고 공공 영역에는 기독교를 들먹이지 마라, 이렇게 돼가면서 전체적으로 기독교가 더 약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어떻게 이슬람은 이렇게 <clears throat> 갈수록 신앙이, 그 신앙에 근거한 문화가 강화되느냐, 몇 가지 분석을 해보면 이슬람은 신앙을 공동체적으로 유지합니다. 이슬람은 신앙을 개인에게 맡겨두는 기독교와 달리 공동체가 관리하죠. 그래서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관리하고 그게 잘 안 되면 그 지역 사회 공동체가 신앙을 제대로 지키나 안 지키나 다 이렇게 관심을 갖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이 그 동네에서 신앙을 제대로 안 지키고 금식기도 시, 에, 라마단 동안에 음식을 먹는다든지 뭐 계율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그 지역사회가 가만히 안 둬요. 그 다음에 또 국가가, 국가 경찰이 또 이슬람 신앙을 제대로 안 지키는 사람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신앙이 개인적으로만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공동체가 쭉 신앙을 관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앙을 개인에게만 맡겨두면 시간이 흐를수록 신앙은 자꾸 약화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일 세대는 굉장히 뜨거운데 그 다음 세대로 가면 조금 약화되고 삼 세대쯤 가면은 더 약화되는, 이게 일반적인 경향인데, 이걸 문화 체계가 또 다양한 공동체들이 이렇게 서로서로 어, 이 신앙을 관리해 주게 되면 이게 신앙이 오래 유지될 수가 있는 것이죠. 국가 전체가 한 달씩 금식 기도를 하고 매우, 매일, 매일 하루 다섯 번씩 기도를 하고 성지순례를 다니는 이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에 의해서 신앙이 쭉 형성돼 가는 면이 있죠. 예. 그래서 어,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분위기를 잘 만드는 게 중요하죠. 자, 신앙이 약화되었다가도 이런 그 한 달 동안 금식 기도를 한다든지 성지순례를 간다든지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다시 신앙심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공동체적으로 신앙을 유지하기 때문에 신앙을 버리는 것은 곧 배신 혹은 죽음으로 생각하죠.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닥불처럼 공동체적 성격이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음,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지 않게 되면 자연스럽게 신앙심이 약화되게 됩니다. 이게 자꾸 공동체가 이렇게 신앙을 함께 불붙여 나가는 것, 이게 중요한데, 예, 기독교는 개인이 알아서 신앙 관리를 하는 반면에 이슬람은 주변 공동체가 신앙 분위기를 조성해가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음, 기독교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예, 기독교도 이렇게 가정과 사회가 이 기독교 신앙을 존귀하게 생각하고 기독교 신앙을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분위기가 자꾸 만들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건 그냥 되겠습니까? 결국 기독교인들이 그런 것들이 가능하도록 계속해서 영향력을 미쳐야죠. 교육을 통해서 영향력을 미치고 또 언론을 통해서 영향력을 미치고 그런 것들이 될 때 기독교 신앙도 역시 오래 지속이 될 것입니다. 자, 기독교는 정치나 법에서 정교 분리를 하죠. 그래서 어, 정치나 법에서 기독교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을 막아야 됩니다. 지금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 음, 차별금지법 같은 거를 만들어 가지고 동성애와 같이 기독교의 아주 치명적인 그런 세력을 차별하지 못하도록, 그걸 죄라고 말하지 못하도록 입을 막아버렸단 말이죠. 또 기독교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슬람 같은 거에 대해서도 어, 법적으로 어떤 비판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렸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네, 무슬림이나 또 동성애 같은 것이 많아지게 되면 결국 기독교 세력은 갈수록 약화될 위험성이 많죠. 그래서 어, 기독교도 음, 이런 것들을 잘 막아낼 수 있는 그런 어떤 힘을 결집해야 되고 그런 정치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정, 학교, 공공 영역에서 기독교의 가치와 정신이 영향을 미치도록 해야 되겠죠. 그런 점에서 이제 기독교 가치관을 핵심으로 하는 그런 기독교 정당도 어느 정도 필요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독교 정당은 기독교 가치관을 핵심으로 삼는 정당이기 때문에 모든 힘을 내서 결국 기독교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동성애나 또 이슬람이나 사회주의나 막시즘 이런 것들을 대항해서 이제 싸우겠죠. 그러면서 어, 기독교의 적대 세력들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기독교적 가치를 전면에 내세우는 이런 정당도 상당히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런 정당에 대해서 좀 지지를 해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슬람은 타협 없는 강력한 신앙을 요구합니다. 이슬람 문화에서 알라의 뜻에 순종하는 삶은 선택사항이 아니죠. 어, 알라의 뜻을 순종하지 않으면 가정, 지역사회, 국가로부터 제재를 당하게 됩니다. 예, 이슬람 경찰이 있어가지고 그걸 제재하죠. 어린 시절부터 확실한 신앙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슬람 국가가 아닌 유럽과 같은 또 한국과 같은 세속 국가에 와도 그 이슬람 신앙의 문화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죠. 철저한 신앙 교육, 이게 중요하죠. 자, 기독교 본래는 아주 강한 신앙적 요구를 하죠. 예를 들어 로마 시대의 기독교인이 된다는 건 곧 뭡니까? 죽음이죠. 네. 뭐 철저한 신앙적 요구를 받아들여야만 기독교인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에, 과거 재침례파, 또 웨슬리안, 이 사람들도 새로운 멤버를 받아들이는데 서둘지 않았습니다. 멤버가 되고자 하는 자들의 자원하는 마음과 준비를 테스트를 합니다. 소그룹 상황 속에서 서로를 성장시키고 외부자의 통제에 굴하지 않고 그들의 기대에 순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독교 과거에 성장하는 종파들은 결국 철저한 신앙적 요구를 하고 그 신앙적 요구를 순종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제 종파들이 성장해 갔던 것이죠. 그래서 이슬람은 타협 없는 강력한 신앙을 요구하는 것이 곧 이슬람의 문화이고 이것이 이슬람을 성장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지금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적당한 타협을 합니다. 부모나 지도자들도 타협과 용인을 합니다. 기독교의 세속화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죠. 뉴질랜드의 무신론자들이 버스 그 광고면에다가 신은 없다라는 광고를 하기 위해서 전국의 많은 그 세속화된 사람들, 그 불신자들 또 무신론자들에게 모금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모금운동 마감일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에 그만 모금이 다 이루어져 버렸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신은 없다라는 광고를 버스에다가 낼 때 지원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막 모금이 많이 빨리 되니까 그 피셔라고 하는 대변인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틀림없이 신은 없다. 이제부터 걱정 그만하고 인생을 즐겨라. 여러분, 무신론자들, 세속화된 사람들의 관심이 뭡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보고 싶은 거죠. 즐기고 살고 싶은 거죠. 근데 신이 있다고 생각하면 즐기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럽겠죠. 왜? 벌을 받을까 봐, 지옥에 갈까 봐 부담스럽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무신론자들은 자기 혼자 죄 짓기 싫으니까 이런 캠페인을 벌이면서 새 사회가 완전히 무신론 사회, 완전히 세속화된 사회를 만들려고 한다는 것이죠. 네. 이런 거에 대해서 기독교가 과연 어떻게 이거를 막아낼 수 있을 것이냐. 그리고 이 사회의 그 문화가 정말 하나님을 중심한 문화가 되도록 만들 것이냐. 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과제가 되는 것이죠. 자, 이 이슬람은 에, 주변을 이슬람 신앙 문화로 변형시키고자 노력합니다. 무슬림은 주변의 문화가 이슬람 문화이면 그 문화에 잘 순응하면서 그 신앙을 지키고자 노력하고, 문화가 세속화에 의해 변질되려고 하면 원리주의자들이나 이슬람 학자들에 의해 강력한 회복운동 또는 부흥운동을 일으킵니다. 이슬람도 세속화가 이루어져요. 그때마다 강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막 일어나서 강력한 이슬람 회복운동, 부흥운동을 일으킵니다. 마치 루터가 기독교의 본질을 찾아나가는 그런 부흥운동을 일으켰듯이, 또 뭐 웨슬리나 또 캘빈이나 청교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이 중요하다. 우리 사회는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런 영향력을 막 미치어, 미치는 그런 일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에, 기독교도 어떻게 하면 우리 사회의 문화를 기독교적인 가치관이 이 문화를 끌고 갈 수 있도록 할 것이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기독교가 교육을 잡아야 되고 언론을 잡아야 되고 정치를 잡아야 되고, 그래서 그 시스템으로 우리 문화를 이제 기독교적인 문화 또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만들어 가야 되겠죠. 네. 그런 점에서 이제 어떤 이 결국 우리 사회는 법치 사회니까 법을 만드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떤 법을 만드느냐. 아주 세속적인 법을 만들어 버리면 사람들이 신앙을 떠나게 되니까 이 법적으로 어, 기독교를 공격하는 세력들이 에, 활성화되지 못하도록 그걸 좀 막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또 뭐 이슬람 스쿠크법이라든지 이런 것이 통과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런 점에서 아, 기독교 가치관을 중심한 그런 기독교 정당이 에, 일정 부분 필요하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또 무슬림들은 타문화권에 가게 되면 신앙의 정체성을 유지합니다. 딱 자기네끼리 어떤 공동체를 만들고 게토를 형성해가지고 신앙을 유지하죠. 그러면서 점점 주변을 이슬람화하는데 그 방법은 결혼이라든지 출산이라든지 음식, 경제, 정치 이런 것을 통해서 주변을 점점 이슬람화해 가는 것이죠. 여러분, 어, 정치인들은 표에 제일 약하잖아요. 그러면 이 이슬람 사람들이 자신들만의 게토를 형성해가지고 어떤 공동체를 모여가지고 살다가 이제 에, 투표권을 얻게 되면 정치인들에게 이제 접근을 해서 그렇게 말하겠죠. 우리가 당신을 찍어주겠다. 우리가 다 표를 모아서 당신을 찍어주겠다. 그 대신 당신은 우리가 원하는 바를 좀 들어달라. 그렇게 얘기하면 정치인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그것을 들어준다고 하겠죠. 그들은 일단 정치인이 돼야 되니까, 당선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정치인으로 당선이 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이슬람에 유리한 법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이죠. 뭐 예를 들면 학교에도 이맘을 한 명씩 데려다가 아랍어를 제이 외국어로 가르쳐야 된다. 뭐 이런 법도 만들 수 있고, 또 뭐, 어, 이슬람은 금요일 날 예배를 드리니까 금요일 날 예배 드리는 무슬림들에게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시간을 내줘야 된다. 뭐 휴가를 내줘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어, 법적으로 이제 만들어 나갈 수가 있겠죠. 음, 충분히 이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독교도 본래는 문화 변혁의 종교였죠. 기독교가 가만히 기독교 혼자 신앙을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주변을 기독교적인 문화로 바꾸어 갔단 말이죠. 이게 이제 그리스도는 니버에 의하면 문화의 변혁자죠. 복음이 들어가면 그 문화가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기독교는 문화를 변혁하기보다는 오히려 세속 문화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미국 피씨유에스에이, 미국 장로교죠. 미국 장로교가 동성애자를 결국 목사 안수 줄 수 있도록 법을 통과시켰죠. 자, 동성애라고 하는 이 문화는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문화가 아니죠. 그 동성애 문화를 적어도 신앙적으로 바꾸지를 못할 망정, 오히려 기독교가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기독교마저도 동성애자에게 목사 안수를 주는 이런 것은 지금 기독교가 과연 문화를 변혁하는 종교인지 오히려 문화에 의해서 지배를 당하는 종교인지 의심하도록 만드는 일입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죄를 하나님의 뜻으로 변경하면서 지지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성애자도 하나님의 뜻이, 동성애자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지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위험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도 음, 이슬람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하나의 도전은 뭡니까? 우리가 어, 기독교 문화를 우리 자신이 잘 만들어서 지켜야 될 뿐 아니라 우리 사회가 기독교적인 가치관에 의해서, 기독교적인 문화에 의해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변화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만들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가 아, 앞으로 계속해서 전도를 하고, 그리고 또 이 사회의 교육과 언론과 정치, 법 이런 것들을 자꾸 기독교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많은 다각적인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고 보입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